안녕하세요, 강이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자주 사용하고 있는 스윙 기법 중 하나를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 건데요. 오늘 설명드릴 스윙 기법의 핵심 첫 번째는 상한가를 간 종목을 찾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식이 상한가를 갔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혹시 알고 계신가요? 그냥 삼십 퍼센트 올라갔다 이런 가벼운 의미가 아니거든요. 이런 식으로 주식이 상한가를 갔다는 의미는 현재 이런 주식들이 주식시장의 중심이 되고 있고 모든 투자자들이 이 주식을 눈여겨보고 있으며 상한가에 매수하기를, 상따하기를 원하고 있죠. 상한가를 갔다는 거는 수급이 몰리고 주식시장의 중심에 있다, 그런 의미예요. 여러분들 제가 매번 카페에다가 이렇게 상한가 종목들 올려드리잖아요. 제가 상한가 종목과 그 종목에 대한 뉴스를 같이 올려드리는데 정말 이런 것들 제가 할 일 없어서 올려드리는 게 아니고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올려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본론으로 다시 들어가서 여러분들 상한가 종목이 보통 하루에 네다섯 개 정도 나오잖아요. 많으면은 일곱 개 이상, 적으면은 한 개, 두 개 정도 나오는데 상한가 종목 중에서도 요런 상한가 종목들 있잖아요. 요런 종목 중에서도 우리는 작은 이슈가 터진 종목들은 거르고 큰 이슈로 상한가를 간 종목들을 찾아야 되거든요. 큰 이슈로 상승한 종목들을 찾아야 되는데 작은 이슈와 큰 이슈의 차이점은 제가 바로 전 영상에서 설명드렸으니까 작은 이슈와 큰 이슈의 차이점은 설명드리지 않도록 할게요. 궁금하신 분들은 전 영상 보시기를 바랄게요. 자, 그러면은 왜 큰 이슈로 상한가를 간 종목들을 찾아야 되냐? 그 이유는 여러분들 큰 이슈로 인하여 상한가를 간 종목들은 조정 후에 이슈가 한 번 더 재조명되면서 또 한 번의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조정 후에 이슈가 한 번 더 재조명될 가능성이 높아요. 작은 이슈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이 죽어가면서 소멸될 가능성이 있지만 큰 이슈는 그 반대로 쉽게 죽지는 않아요. 자, 여러분들 제가 좀 전에 조정 후에 한 번 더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큰 이슈 종목을 찾는다. 큰 이슈 종목 중에 상한가 간 종목을 찾는다. 이렇게 설명드렸었죠. 자, 그렇다는 얘기는 매수급소를 상한가를 간 종목 중에 조정을 받은 자리, 그런 자리로 우리가 매수급소를 잡아봐야 되는데, 자, 여러분들 제가 차트를 보면서 설명해 드릴 건데 도화 엔지니어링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요 종목이 요 날에 우크라이나 재건축 관련주로 상한가를 갔거든요. 큰 이슈로 상한가를 갔죠. 그래가지고 제가 여러분들 요 종목을 요 날에 멤버십 전용 영상으로 업로드를 시켜드렸었어요. 요 영상에 업로드로 관심 종목 공유를 해드렸었는데, 그리고 제가 멤버십 전용 관심 종목을 언급하는 이유는 전에도 설명드렸지만 신빙성을 위해서예요. 결과론적이다 요런 얘기가 나오지 않도록 신빙성을 위해서 예를 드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양해 부탁드릴게요. 어쨌거나 요 날에 설명드렸는데 여러분들 저는 매수급소를 어떻게 잡냐면은 큰 이슈로 인해 상한가를 간 종목을 일단 찾고요. 그 다음에 조정을 받은 자리를 매수급소로 잡는데 그 조정을 받은 자리를 어디까지 조정을 받아야 되냐, 어느 부분에서 매수급소를 잡아야 되냐, 요 부분을 설명을 드려보면은 여기 봉 중심선 있죠? 상한가를 간 종목의 상한가 장대 양봉의 중심선, 여기까지 내려오면은 여기를 저는 매수급소로 하거든요. 물론 주가의 흐름에 따라 조금 변하기도 하지만 대부분 이런 자리를 매수급소로 해요. 그래서 제가 관심 종목 공유 영상으로도 조정 후에 한 번 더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큰 이슈로 인하여 상한가를 갔으니까 조정받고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언급을 드렸는데 이렇게 조정을 받고 급등이 나왔죠. 오늘은 구 퍼센트짜리 갭을 띄우고 어제는 사 퍼센트가량 상승 마감을 했었죠. 이렇게 급등이 나왔는데 조정 라인까지는 오지 않았죠. 상한가를 간 종목 중에 큰 이슈가 터진 종목이어야 되고 조정 라인이 여러분들이 정한 기준까지 내려와야지 매수 급소가 나온 거예요. 만약에 요 종목이 여기까지 내려왔으면은 매수 급소를 잡아보고 스윙으로 가져갈 수 있었겠지만 매수 급소를 여기로 잡으신 분들은 절대 건드시면 안 되고 매수 급소를 요 정도로 잡으신 분들은 건드리실 수 있겠죠. 자, 그리고 큰 이슈로 상한가를 간 종목 중에 조정 후에 급등이 나온 종목을 몇 가지 더 볼 건데, 여러분들 고려제강이라는 종목이 사월 이십팔일에 상한가를 갔죠. 사월 이십팔일에 상한가를 갔는데 여기 봉 중심선까지 조정을 받고 급등이 나왔죠. 거의 십오 퍼센트가량 쭉쭉 급등이 나왔는데 고려제강 같은 경우에는 요런 자리에서 매수급소를 잡아보시고 스윙으로 가져가셨으면 굉장히 큰 수익이 났겠죠. 그리고 참고로 여러분들이 오해하실까봐 몇 가지 말씀드리는데 지금 설명드리는 종목들 관심 종목이나 추천 종목 절대 아니에요. 도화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도 관심 종목이긴 했지만 지금은 매수급소를 벗어났어요. 지금은 매수급소를 벗어났고 추세가 어떻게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관심 종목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오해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다시 본론으로 넘어가서 고려제강이 조정 후에 급등이 나왔잖아요. 여러분들 보통 큰 이슈가 터진 종목들은 조정을 받아도 한 파동이 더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중심 부분을 제가 매수 급소를 잡는 이유가 뭐냐면은 여러분들 보통 또 한 번의 파동이 나올 주식이라면은 장대 양봉 중심 부분에서 웬만하면 더 크게 빠지진 않거든요. 그 이유는 중심 부분에서 만약에 크게 이탈을 해버리면은 쭉쭉 밀려버린다면은 세력들도 다시 주가를 회복하기 위해서 엄청난 돈이 필요할 것이고 투매가 투매를 계속 부르고 반대매매가 반대매매를 부르기 때문에 이 중심선 부근에서 웬만하면 크게 안 빠질 것이다. 그러한 논리로 봉 중심선 부분을 매수급소로 잡는 것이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조정 후 급등이 나온 종목들을 보면은 여러분들 제이티씨라는 종목이 있어요. 제이티씨라는 종목이 사월 이십육일에 상한가를 갔어요. 저점에서 상한가를 갔는데 제이티씨도 봉 중심선을 그어보면은 신기하게도 봉 중심선까지 빠지고 급등이 나왔죠. 스윙으로 가져갔으면은 굉장히 좋은 자리였겠죠. 요런 식으로 매수급소를 잡아가는 거고, 저 같은 경우에는 매수급소가 봉 중심선이지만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올리셔도 되고 본인만의 기준을 정하셔서 매수급소를 잡는 게 가장 중요해요. 아직 잘 이해가 안 가시고 긴가민가 하신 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종목을 더 설명드려 보면은 여러분들 기산텔레콤이란 종목이 있어요. 요즘 굉장히 핫한 종목인데 사월 이십육일에 상한가를 갔어요. 사월 이십육일에 상한가를 갔는데, 자, 그러면은 봉 중심선에서 매수급소를 잡아보고 스윙으로 가져가면 되잖아요. 요 부분에서 매수급소를 잡아보고 스윙으로 가져가면은 중간에 한번 이탈을 주기는 하지만 그 이후에 이렇게 쭉쭉쭉 올라가는 횡보를 보여주고 있죠. 봉 중심선을 매수급소로 잡는 이유, 큰 이슈의 상한가 종목을 노려보는 이유 이해가 가시죠 이제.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큐라클이라는 종목을 볼 건데, 큐라클도 마찬가지로 사월 십구일에 이렇게 급등형 양봉이 나왔어요. 그러면 우리는 봉 중심선에서 매수급소를 잡아보면 되는데, 큐라클 같은 경우에는 조정을 안 주고 계속 올라가네요. 여러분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냥 요 종목을 매수 안 하면 돼요. 조정 주는 종목들 수없이 많아요. 요렇게 급등하는 종목들 괜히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요런 종목들은 그냥 아예 보지 마세요. 그냥 조정 주는 종목만 보시고 요런 종목들은 보지 마세요. 근데 요 종목이 만약에 다시 한번 주가가 밀리면서 조정을 준다면은 그때는 매수급소를 잡아볼 만 하겠죠. 조정을 준다면 잡아볼 만 하지만 계속 급등을 한다면은 안 보면 돼요. 조정에서 잡은 결과 그 이후에 횡보를 보면은 이렇게 충분히 스윙으로 수익 낼 만한 자리들이 많이 나왔죠. 정확히 이 부분까지 빠지고 급등이 계속 나왔죠. 여러분들 요 캔들 하나가 작아 보이실 수도 있는데 요 캔들 고가 십삼 퍼센트까지 찍고 빠진 캔들이에요. 엄청 큰 캔들이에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광림이란 종목도 볼 건데 광림도 마찬가지로 사월 십구일에 상한가를 갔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주식의 백 퍼센트 넘는 게 요 종목도 봉 중심선까지 매수를 기다리면 되는데 쭉쭉 기다리다가 요 부근에서 매수를 여러분들이 했어요. 매수를 하셨는데 주가를 더 보면은 요렇게 크게 밀리기 시작해요. 근데 제가 처음에 여러분들 세력들도 너무 크게 빼지는 못할 것이다. 세력들도 주가를 다시 올리려면은 엄청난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중심선 미만으로 크게 빼지는 못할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그래도 꽤 크게 뺀 다음에 그 다음에 소폭의 설거지 파동이 나오고 요렇게 쭉 하락을 했어요. 결과적으로는 여기서 매수하고 버티셨으면은 큰 수익을 내셨을 수도 있는데, 왜냐면 요게 십팔 퍼센트짜리 봉 하나니까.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은 아마도 요런 자리에서 손절을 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원리 원칙대로라면 손절을 하는 것도 맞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왜 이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냐면은 여러분들 주식에 백 퍼센트는 절대 없어요. 만약에 다음에 또 요런 종목들이 요렇게 등장을 하면은 여러분들은 중심선을 긋고 매수를 기다리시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아, 강이사가 그렇게 하랬지, 강이사님이 여기서 매수하면 된댔지 하시면서 매수를 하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손절 라인도 없고 원리 원칙이 없으면은 누군가는 요런 주식들로 인해 손실을 볼 수도 있는 거거든요. 누군가는 수익을 보겠지만 여러분들 주식에는 확률 높은 기법, 확률이 굉장히 높은 기법, 그런 기법들은 분명히 있어요. 분명히 있는데 백 퍼센트짜리 기법은 그 어디에도 없어요. 그러니까 모든 기법들 절대 맹신하시면서 주식을 수학처럼 대입하시면은 안 됩니다. 오늘 내용은 저도 매수급소로 굉장히 많이 잡고 있는 자리고, 저도 항상 상한가 간 종목들을 이렇게 상한가 간 종목들을 지켜보면서 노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오늘 내용 꼭 깊게 공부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항상 공부하시다 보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영상 도움 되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